네, 안녕하세요. 월포TV 나서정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포르쉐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네, 약 한 2주 전이었죠. 1월 15일, 16일쯤에 이제 포르쉐에서 GTS 718 4.0의 출시를 발표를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718 GTS 모델은 현재는 독일 현지를 제외하고는 이제 대부분의 국가에서 주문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요. 네, 그래서 오늘은 GTS 4.0이 과연 어떤 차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월포TV.
우선 이제 기본적으로 GTS 4.0 모델은 외관이나 옵션 등은 기존의 GTS 모델과 거의 흡사합니다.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차이점 위주로 좀 살펴보자면 4.0이라는 네이밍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차는 이제 4000cc 6기통 박서 엔진이 장착된 차량이고요. 때문에 이제 기존 718 GTS 모델에서는 배기 사운드가 아쉽다는 평이 있었는데, 기존의 이제 981 모델처럼 6기통 자연흡기 사운드를 만끽할 수 있는 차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GTS 4.0은 최고 400마력에 최고 속도는 293km/h로 GTS 대비 35마력, 최고 속도는 3km가 향상이 되었습니다. 출력이 높아진 만큼 연비에서는 손해를 보게 되는데 약 9.25km 정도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기존의 GTS 모델은 한 11.7km 정도 되니까 조금 연비가 안 좋아졌다고 볼 수 있죠. GTS 4.0 모델의 제로백은 4.5초인데요. 국내 출시된 718 GTS가 제로백이 4.3초인데 뭐야, GTS가 더 빠른 거 아니냐고요? 물론 아닙니다. GTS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는 이제 PDK로 출시가 되었고 오토 미션이죠. 그리고 GTS 4.0 같은 경우에는 수동 미션으로만 출시되기 때문에 해외 출시된 GTS 수동 모델과 비교를 해보자면 GTS 수동은 4.9초로 GTS 4.0이 더 빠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손보다 PDK가 훨씬 더 빠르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앞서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GTS 4.0은 현재로서는 PDK 출시 계획은 없는 상태이고 수동으로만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박스터 스파이더맨이래. <laughs> 박스터 스파이더나 카이맨 GT4처럼 수동으로만 출시가 되는데요. 그래서 차량 가격을 살펴보면 독일 현지 기준으로는 이제 기존 카이맨 GTS보다 약 한 300유로 정도 비싼 가격인 81,926유로로 출시가 되고요. 큰 차이가 나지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옵션 손해를 보자면 기존 GTS 견적이랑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선에서 구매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포르쉐 코리아의 가격 정책이 어떨지는 뭐 그분들 마음이겠죠. 현재 국내 포르쉐는 GTS 4.0의 출시는 미정인 상태이고, 해외 포르쉐 홈페이지에서는 상세 지원들을 좀 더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야기가 나온 김에 독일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포르쉐 독일 홈페이지의 주소는 porsche.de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제 상세 스펙은 물론이고 영상도 있고요. 360도로 사진을 또 보실 수가 있어요. 로딩이 기네. 이렇게 360도로 외관도 이렇게 둘러보실 수가 있고, 여기 기존 GTS 모델처럼 여기 데칼이 들어가는데 GTS 4.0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네. 뭐 저것도 물론 GTS랑 마찬가지로 스티커겠죠. 인테리어도 볼 수가 있어요. 뒤집어졌어. 얘 왜 이래요?
이거 같은데?
어? 아, 됐다, 됐다. 네, 이렇게 실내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기존 GTS랑 완전 똑같아요. 다른 게 없고. 오우! 이거 알칸타라야, 기어봉이. 기어봉이 <laughs> 알칸타라네요. 네. 아, 이게 수동 기어봉은 처음 보기 때문에 색다릅니다. 네. 그 외에는 뭐 뒤에 GTS 이렇게 자수가 박혀 있는 것도 동일하고, 제일 비싼 의자야 것 같은데.
초록색이잖아, 벨트 좀 봐봐, 벨트. 어, 어.
왜?
무조건 이건 해야 되네. 박스터를 타보면은 저 벨트 부분이 저 옆에 C pillar 플라스틱 부분에 이렇게 닿아갖고 이렇게 소리 나거든. 사람 앉아있으면. 그러니까 조수석 쪽이. 근데 이거 지금 시트 가죽에 걸쳐 있잖아. 소리 난 적이 없다고.
이거.
그게 그 뒤에 있는 플라스틱이랑 부딪히면서 그 달릴 때 소리 나고 엄청 거슬리거든. 저것만 소리 나.
인테리어를 또 밤에도 볼 수 있고, 밤. 실내 등이라도 뭔가 하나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laughs> 그런 건 없고요. 네.
보통 퇴근하고 밤에 많이들 타니까. 전 전문직 분들이 많이 타시니까.
<laughs> 전문직 분들 퇴근하고 이거 차 타실 시간이 있으신 거예요?
잠깐.
아, 네. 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laughs> 얘기고. 네, 이게 너무 똑같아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빠져먹고 지나갔는데, 여기 센터 콘솔을 보시면은 기존이랑 똑같아요. 저희 혹시나 뭐 911이랑 뭐 카이맨 마칸 신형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터치식이 새로운 게 들어가 있을까 하는 기대를 내심 해봤는데 사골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아마 다음 세대 나오기 전까지는 그대로일 것 같고요. 네. 네, 좀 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들어갔던 포르쉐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네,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네, 새로 출시된 718 GTS 4.0 모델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봤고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됐어요. 작년 봄쯤이었나? 그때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저는 2021년 1월에 계약을 해서 7월 18일에 출고를 하도록 약속을 한번, 2021년 1월에 카이맨 GTS를 계약하고 7월에 출고하도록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최근까지 차 출고를 할 때 이제 선납금을 내기 위해서 열심히 월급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돈을 10원도 못 모았어요.
근데 이제 GTS 4.0 출시 소식이 전해지고 그에 조금 앞서서 GTS는 독일 현지 제외하고 이제 다 말씀드렸듯이 주문이 중단이 되었어요. 이제 그 말인즉 저는 GTS 신차를 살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그 전부터 이제 GTS 단종 소문이 들려왔었어 가지고 내심 좀 불안하긴 했었는데 그 걱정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네. 뭐 그리고 차량 성능도 좋아지고 가격도 큰 차이가 나지 않았는데 GTS 4.0 사면 되지 않겠느냐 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는 약간 좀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출시 자체가 미정이라는 점인데, 이제 포르쉐 코리아는 제가 알기로는 수동 미션 차량을 국내에 판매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수동 미션 차량의 수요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수동차를 굳이 들여와서 팔 이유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718T나 스파이더, GT4 등도 국내에는 출시를 하지 않았고 GTS 4.0도 아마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한 뭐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소폭 증가해가지고 인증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모로 출시는 불투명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뭐 한 가지 희망이라고 한다면 GTS가 현재 판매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세대 모델이 출시되기 전까지 이 마냥 비어있는 포르쉐의 그 엔트리 라인업을 비워만 둘 것인가 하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뭐 PDK가 출시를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차량의 가격은 비슷하지만 배기량 증가에 따른 자동차세의 인상입니다. 네. GTS 경우에는 2.5리터 엔진이고 GTS 4.0은 4리터 엔진이니까 거의 2배 가까이 자동차세를 더 많이 내야 되는데요. 자동차세가 배기량에 정비례하는 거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 같고, 물론 이제 차량 가격에 대비해서는 큰 돈은 아닐지 모르지만 매년 이제 자동차세를 내는 게 좀 더 부담이 되는 거는 사실이겠죠. 네. 그래서 저의 고민은 어차피 GTS 신차는 이제 계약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약속된 날짜에 GTS 4.0을 계약을 한다. 만약에 우리나라에 판매를 한다면, 아니면은 다음 세대를 기약하면서 존버하면서 돈을 좀 더 모을 것인가, 그것도 아니라면 이제 중고 GTS를 갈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있잖아, 중고 포르쉐를 사면은 신차 출고할 때 주는 그 상패 같은 거? 그걸 못 받네요. 네. 굉장히 <laughs> 아쉬운 건데. 네.
아니, 중고로 사도 전주인 주지 않나?
그리고 내 이름이 안 바뀌어 있잖아. 무슨 의미가 있어.
동명이인을 찾으면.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월포TV의 영상은 제가 포르쉐를 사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네. 뭐 포르쉐 사면 끝나냐고요? 네. 그건 <laughs> 그때 가서 생각하도록 하고요. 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월급모아 포르쉐!